참 이타적으로 어, 이러한 단식을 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참 존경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루는 하루도 쉽지 않지만 이렇게 하루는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매일 해서 삼십 일 동안 한다라는 거는 어, 이렇게 좋은 생각을 갖고 좋은 마음가짐으로 지낸다라고 하면, 모든 사람이 이렇게 지낸다면 음, 이 세상이 아름답지 않을까라는, 아, 이거 너무 거창한가? <laughs> 행복해질 것 같아요. 음식과 물 한 모금에 이 라마단 기간 동안 단식을 하면서 또 경건한 마음을 계속 가져가는 무슬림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응원하고 존경하고 감사하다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사월 이일, 한국은 벌써 저녁 일몰이 됐고요. 어, 한국 시간 기준으로 라마단이 시작됐습니다. 저희 집에서 가까운 모스크가 이태원에 있어서 어, 거기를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이태원 모스크에 도착했습니다. 어, 오늘 여기 사람 많네요. 한국에서 최초로 지어진 모스크라고 합니다. 아, 서울 이태원에 있고요. 오늘은 라마단 시작하는 날이어서 차들도 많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네요. 케밥 먹어보겠습니다. 네, 저녁 열 시 십삼 분이고요. 음, 저의 마지막 저녁인데 케밥이에요. 오, 맛 괜찮네요. 마요네즈가 좀 많이 있어서 느끼한 것 같은데 저 원래 느끼한 거 잘 먹어서 있어요. 네, 먹을만해요. 방금 식사를 마쳤고요. 어, 이태원에 케밥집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요. 케밥집이 굉장히 많아요. 아, 제가 먹은 게 필라프 케밥이었네. 아, 이제 저녁을 먹었기 때문에 집으로 들어갈 거예요. 라마단하고 무관하게 이태원은 화려한 동네입니다. 외국인도 많고 이것저것 많이 있어요. 예, 맛집도 많이 있고요.
어, 집에 들어가는 길인데, 아, 이건 베트남풍이네요. 예, 예뻐서 집에 가고 있어요. <laughs> 오늘 늦게 자겠는데요. 어, 지금 시간 열한 시 십삼 분 저녁이고요. 어, 집에 왔어요. 제가 이태원에 모스크를 가려고 간 거지 이태원의 클럽이나 밤문화를 즐기러 간 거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집에 바로 왔습니다. 이제 음, 거기 가니까 히잡을 쓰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어, 무슬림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라마단 느낌 비슷한 게 좀 있었는데 모스크만 보고, 어, 돌아왔어요. 어, 케밥을 마지막 식사로 먹었는데 굉장히 좋은 음식인가 봐요. 소화가 엄청 잘 돼요. 지금 소화가 다 됐어요. 음, 그러면 이만 자러 갈게요. 호다페스. 안녕. 살람. 아, 살람. 오늘 날씨 정말 좋죠. 지금 시간 드디어 집을 나섰어요. 한국은 지금 봄이에요. 사월이어서 개나리 노란색 꽃이 피었고요. 어, 오늘은 I going to Masjid by Seoul Metro City Subway. Subway system is very convenient, made very well. It takes, uh, fifteen minutes. We need to transportation twice. The Majesty located in Itaewon subway station, very near. And, uh, today weather is very sunshine, and that place looks very beautiful.
And I go there, see and for hear about Ramadan, because they are someone who Imam explained about Ramadan and meaning. Imam explained that very kindly, and we need to the reason why we gotta fast uh, every year. Even to me, just one day, but I want to know that grateful meaning. And here is uh, Itaewon Street. 단식을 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게 되는 어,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한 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어, 생각하게 되는. 살람. 저녁 일곱 시 삼십팔 분. 어, 지금 한국은 완전히 해가 져서 단식을 하면서 어, 느낀 게 있어요. 저는 먹을 수 있지만 어, 이렇게 배가 고파도 먹을 수 없는 사람들을 또 생각할 때는 어, 감사한 마음이 또 들죠. 어떤 다른 사람을 위한 마음을 갖고 생각을 하는 게 그 이유 중에 하나인데, 참 이타적으로 어, 이러한 단식을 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참 존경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루는, 하루도 쉽지 않지만 이렇게 하루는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매일 해서 삼십 일 동안 한다라는 거는 아, 정말 대단하다, 대단한 마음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지내면서 나름 어, 좋은 생각, 경건한 마음, 이 하루를 통해서 앞으로 나머지의 한 해, 올해를 생각할 때 어, 이렇게 좋은 생각을 갖고 좋은 마음가짐으로 지낸다라고 하면, 모든 사람이 이렇게 지낸다면 음, 이 세상이 아름답지 않을까라는, 그게 바로 이 단식의 의미가 맞지 않을까요? 그리고 나부터 이런 경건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밝게 아름답게 살아간다면, 아, 이거 너무 거창한가? <laughs> 근데 지금은 밥 먹으러 갈 거예요. 감사한 마음을 갖고 식사를 할 것 같아요. 행복해질 것 같아요. 음식과 물 한 모금에 이 라마단 기간 동안 어, 금식, 단식을 하면서 또 경건한 마음을 계속 가져가는 음, 무슬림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응원하고 존경하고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Let's go! 라반이라고 하죠? 요구르트. 어, 한국에는 라반이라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종류가 굉장히 많죠. 음, 비슷한 걸로 먹으면 돼요. 제가 좋아하는 어, 세일을 또 하고 있네요. 아, 식사하러 온 식당은 설렁탕이에요. 만 하루 만에 어, 물과 식사와 음, 마주하게 됐습니다. 음, 기도를 짧게 했어요. 음, 라마단 앞으로 한 달간 하게 될 제가 알고 있는 친구들의 어, 건강과 그리고 이 시간에 아, 힘든 이웃을 위해서 어, 남을 위해 기도하고 도울 수 있는 마음을 어, 매일 기억할 수 있도록 어, 기도했습니다.